자, 학생 일 읽어보세요.
안 보인다고요.
학생 이 읽어봐.
안 보여요.
자, 무덤 및 납골당을 쓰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제가 죽었어요. 어떻게 할 거예요? 장례식 다 찌나 다 했어.
엉엉.
어떻게 묻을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무덤 어디다 쓸 거야?
엄마한테 물어봐.
엄마도 죽었어. 어떻게 할 거야?
할머니,
할머니 다 없어. 아무도 없어. 니네 위로. 어떻게 할 거예요?
언니한테 물어봐.
이제 학생 일 언니 어떻게 할 거예요?
음,
어떻게 할 거냐고.
어, 몰라요.
무덤을 어디다 쓸 거야?
무덤을 꼭 해야 돼.
그러니까 이 자식들 아무런 생각이 없네. 내가 죽을 때 생각해놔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할 거지? 자, 옛날에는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해요? 관을, 관에, 관을 짜죠. 사람을 이렇게 해서 하죠. 수의 죽은 사람의 옷을 입히고 화장도 곱게 해놓고 해서 땅에 묻죠. 그게 뭐죠? 무덤이죠. 무덤 묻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설날 때, 그 제사 돌아가신 날 기일에, 그 명절 때 가서 뭐 하죠? 무덤에 가서?
절?
그렇죠. 절하죠. 절도 하고 음식도 갖다 드리고 기리는 행동, 기리는 행동이죠. 약간 그리워하고 제사죠. 그게 한마디로. 그런 걸 하죠. 그리고 절에 저희 무덤 가서 풀도 좀 이쁘게 다듬어주고 정리도 하고. 저희 할머니가 지금 이렇게 무덤에 계시죠. 여주, 여주 쪽에 공동 무덤인데 공동묘지 그런 거죠. 옛날 말로. 거기 할머니가 계시고 있고. 근데 요즘에는 무덤을 별로 안 하려고 해요. 왜 그럴까요?
땅이 부족해서.
그렇죠. 땅도 부족하고 사람 계속 죽는데 계속 무덤 만들면 어떻게 할 수 없잖아. 솔직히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죠. 그렇죠? 또, 또 왜 그럴까요? 학생이 왜 그럴 것 같아요?
세금.
세금이라기보다는 이게 번거로워요. 일단 돈도 많이 들죠. 땅을 사야 될 거야, 솔직히 해서. 땅. 땅도 돈 들지. 이게 찾아가, 멀리 찾아가도 것도 뭐 힘들지. 힘들다구나. 번거롭지. 무덤을 관리해야 되거든요. 관리하면 또 사람 써서 해야 돼요. 근데 제가 옛날에 그랬잖아요. 명절 때, 제사, 명, 어, 설날이나 추석 때 성묘한다고, 성묘. 성묘가 뭐냐면은 이거예요. 묘를 찾아가서 풀도 잘라주고 음식 해가지고 하고 기리는 거 한다는 거죠. 이 성묘. 이게 힘들다고요. 손이 많이 간다고. 그래서 요즘 어떻게 하냐면은 태워서 사람을 다 태우면 뭐가 되는지 알아요?
책.
재가 되죠. 흰색 재가 됩니다. 재는 뼈야, 뼈가루. 뼈가 좀 단단하니까. 뼈가루를 해서 이만큼 조그맣게 남아요, 이만큼. 그걸 납골당이라고 해서 아파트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층 나눠가지고 요만큼 해가지고 내, 나 태, 다 태운 다음에 그걸 여기다 모셔놔. 그래서 뭐 이렇게 명, 제 죽은 날이나 명절 때 가서 여기 가서 인사하는 거죠. 무슨 커피숍 같이 카페 가서 카페 딱 있으면 그냥 내 오민 써져 있고 거기 납골당처럼 돼 있는 거죠. 그렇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네.
음, 그렇게 해요, 요즘에는.
네.
여러분 어느 게 맞다고 생각합니까?
납골당이요.
납골당이요?
네.
날 그럼 날 탈 태울 거야, 나를?
네.
나는 무덤이 좋은데?
네.
왜냐면 무덤 있어야지 내가 이렇게 딱 옷도 입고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얘기 하나 해줄게요.
그 <laughs> 귀신 귀신 될 수가 있잖아요.
몇 가루만 남았어.
자, 여러분 하세요. 자, 여러분 부모하고 자식은 죽어도 연결이 돼요. 그래서 옛날에 무덤을 좋은 데 쓰는 게 이유냐면은 제가 좋은 무덤에 잘 묻혀 있어야지 여러분한테 좋은 운과 도, 돈도 그렇고 가족이 가정이 잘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막 이상한 데 무덤 가가지고 뱀, 뱀이 막 들어오고 이상한 막 썩은 내 나면은 여러분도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 꿈에 나타나서 제가 나 몇 자리 좀 옮겨줘라, 이장을 해달라, 그런 얘기 하겠죠.
네. 네.
이해됐어요? 네. 수업 마칠게요.
네.